음악을 즐기고 싶은데 연결 끊김이나 배터리 걱정 때문에 불편하셨나요? 그런 고민은 이제 끝입니다. Baseus Bowie D05 무선 헤드폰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최신 블루투스 5.3 기술을 적용하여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 덕분에 음악에 몰입하는 순간 끊김없이 생생한 사운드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70시간이라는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여 충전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사용하더라도 편안한 착용감 덕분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Baseus Bowie D05와 함께 새로운 음악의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무선의 자유와 몰입감, 그 완벽한 조화를 경험해보세요. 게임을 즐기거나 음악을 감상할 때 선이 걸리적거려 불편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또한 배터리가 빨리 닳아 애써 잡은 집중력을 놓친 적은 없으셨나요? 음질 부족으로 인해 몰입에 방해를 받으셨다면 주목해주세요. 이 제품은 로지텍 G435 게이밍 헤드셋 블루투스 무선 over-ear입니다. 이 제품은 블루투스 무선 연결을 통해 최대 10m 범위 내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한 번 충전으로 18시간 동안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는 놀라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합니다. 무엇보다도 서라운드 사운드를 지원하여 게임과 음악 속으로 깊게 빠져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이제 번거로운 케이블에서 벗어나고 끊임없이 재충전하는 부담에서 해방될 준비가 되셨나요? 로지텍 G435로 새로운 차원의 게임과 음악 세계에 뛰어들어 보세요. 혹시 무거운 헤드폰 때문에 목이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유선 케이블에 걸려서 불편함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샤오미의 무선 블루투스 헤드폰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경량 디자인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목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또한 접이식 구조로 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40m에 달하는 넓은 무선 범위를 자랑하기 때문에 집 안 구석구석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끊김없는 음악 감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음질 덕분에 연결 상태를 걱정할 필요가 없지요. 이제 샤오미의 무선 블루투스 헤드폰과 함께 한층 더 자유롭고 편안한 음악 세계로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